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3일 일요일 36번째 달리기를 지금 하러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5시 48분. 오늘은 느랏재라는 언덕을 뛰러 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진민규와 둘이서. 오늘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어제 로또를 산 곳에서 친구들이랑 저번 주에 술을 먹다가 3명이서 로또를 샀는데 저희가 산 매장에서 로또 1등이 나왔어요. 그래갖고 기대에 부풀어서 확인을 한 결과 셋 다 당첨이 되지 않았습니다. 한 명만 4등 5만원이 되고 나는 꽝. 그래서 다음 주부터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아씨, 놀고 먹을 줄 알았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달리기나 열심히 하러 가야겠습니다. 여튼 지금 빨리 오라고 난리가 나서 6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신호가 계속 걸려요. 미안해요, 진민규. 늦었죠? 안 늦었죠? 안 늦었습니다. 딱 맞추기 완전히 일찍 왔습니다. 완전히 늦지 않는 사람이에요, 저는. 자, 오늘은 무슨 신발과 함께 할까요? 오늘은 어디 갔지? 메타스피드가 어디 갔죠? 큰일 났죠? 메타스피드와 함께 하려고 했는데 지금 메타스피드가 보이지 않습니다. 저기 뭔데? 바나나? 안 먹쥬.
바나나 안 드세요?
음식물 쓰레기를 였다가 씨.
바나나 왜 안 드세요?
야옹이가 오고 있어요. 야옹. 왜? 뛰러 왔어. 아니야, 가, 엄마. 오지마. 오지마, 엄마. 준비됐나요?
준비됐죠?
준비 진짜 됐어?
네.
자, 출발해봅시다. 괜찮아. 근데 너 등 시원하게 얼려온 거야, 일부러. 어? 가자. 우와. 자. 와씨, 갑자기 확 뛰니까 종아리가 땡땡해지네.
항상 가요. 와, 이거 물 새는데요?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아, 얼음, 어?
어떡해.
아니야.
주둥이에서.
좋아. 아, 거기 주둥이 잡고 세지, 당연히.
다 젖었네.
뭐야? 아니야, 물 안 샜어. 얼음이야, 얼음. 얼은 게 차갑게 느껴진 거야, 그냥.
뚝 떨어지는데 물 안 새요.
아니라고. 아, 손 못 씻어, 얼어. 그냥 이렇게 가. 아, 너 그 등에 묻히면 내가 등 빠는 거잖아, 이씨. 뺑뺑이 신으면 송암동 들어가.
왜 내 걸 떨기죠? 이렇게 빼는 거죠? 그렇게 빼면 빠지는 좋은 기능. 이거 약간 내가 차니까 좀 야해 보이는데? <laughs> 어?
찌찌를 좀
아, 진짜.
가리면 되지 않을까요? 끈으로? 약간 황희찬 같은데요?
<laughs> 아, 느만장이 느랏재 만남의 장소인가 보다.
오, 저도 느만장에 못 가야 되는데.
여기는 해발 240m입니다.
생각보다 난
느랏재 터널 900m 남았습니다. 힘들어. 오케이. 제가 올라가면 된다. 여기만 올라가면 유해진다. 유해지면 뭔지 알아? 유해진. 아씨!
또 떨어지잖아요.
내가 한 개그에 내 심박도 떨어지고 지금.
오늘 거의 감다죽이네요, 감다죽.
아! 오케이. 살짝 내리막. 이제.
오.
나 돌면 다시 언덕. 5km 34분 도착했습니다. 어?
또.
거기가 올물이야? 바로 갈까? 응?
이제 작년에 불 끄러 왔는데 이거 다 탔어요.
응? 응? 응?
저기 다 탔었어.
어디가?
이거.
산?
이거.
아, 새로 졌구나. 원래 초가집 가자. 벌레 있다. 씨, 가자. 자, 내려갑니다. 오르막길 올라가다 내려가니까 씨, 날아갈 것 같네. 여기 빨리 나가면 근데 무릎 다치겠지? 빨리 내려가면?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내리막길. 역시 인생은 내 인생의 오르막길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내 인생의 내리막길을 찾다. <laughs> 좀 빨라졌죠? 내려가면 이제 무릎 아프죠? 아, 가봅시다. 그러니까 옆이긴 옆이야. 여기서. 아, 뭐. 근데 물이 되게 얕아, 완전. 우리가 막 수영치고 놀는 그런 데는 아니야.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야, 잠깐만. 아, 씨. 돌멩이 들어갔는데 발가락 계속 못 참겠다. 잠깐만. 아, 씨. 아까 언덕길에서 밑에 있던 게 1시간 1분. 현재 9.7km 다 내려왔습니다. 딱 10km 나오겠다. 야. 자, 오! 7월 13일 일요일 36번째 러닝. 자, 느랏재 10km 왕복 끝났습니다. 오, 끝.